안녕하세요. 중고차를 사랑하는 내사랑중고차의 강용민 팀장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차량은 현대 벨로스터 신형 모델이죠. JS 모델이고요. 1.6 터보 스포츠 코어라는 등급이에요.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지금 2018년 6월 8일 날에 출고된 모델이고요. 주행거리는 지금 29,552km, 짧은 주행거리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상단에 미리 성능 점검 기록지를 고지를 해놓을 텐데, 교환 부위는 이제 아예 한 곳도 없는 모델이고요. 성능 상태도 굉장히 양호한 상태로 이제 측정이 된 모델입니다. 그러시고 일단 이 차량 외관을 한번 보시면, 일단 영상으로 잘 보일지는 모르겠지만 무광으로 그레이 wrapping된 차량이에요. 네, 보시면 현대 마크가 어디 간지 없어졌네요. 네, 전방에는 전방 센서가 있고요. 그러시고 전체적으로 한번 보면, 외관은 무광 wrapping이 되어 있는 차량인데 깔끔하게 작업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보신다고 하시면 휠과 차체 사이에 공간이 별로 적다고 예상할 수도 있겠는데 다운 스프링이 들어간 모델이에요. 네, 전체적으로 외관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지금 보면 지금 현대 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거는 따로 도색 입힌 게 아니라 스티커로 작업되어 있는 거라 이거 싫으신 분은 티셔츠 제거하셔도 됩니다. 여기 보시면 또 후방 센서 다 되어 있으시고, 후방 카메라가 뒤에, 후방 카메라 있고요. 그리고 트렁크를 한번 좀 보도록 할게요. 네, 트렁크. 아무래도 이제 준형 차량이다 보니까 트렁크는 너무 크지는 않은데, 그래도 웬만한 짐은 다 들어갈 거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일단 전체적으로 한번 다시 보도록 할게요. 말씀드렸다시피 이거는 지금 보이는 거는 지금 스티커이기 때문에, 보기 싫다 하시는 분들은 제거하셔도 됩니다. 네, 그러시고 일단 타이어 tread를 한번 좀 보도록 할게요. 미쉐린 타이어가 들어가 있고요. 지금 18인치 미쉐린 타이어가 들어가 있습니다. tread가 지금 살짝 잘 안 보이는데, tread가 지금 한 70% 정도 남아있다고 예상하시면 될 것 같고요. 휠도 보시면 스크래치가 너무 많지 않기 때문에 부담 없이 이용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예상하고 있고요. 저희가 또 좌측에다가 휠 네 짝과 타이어 4짝을 공개해 드릴 테니까요. 한번 자세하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그러시면 저희 내부로 한번 들어가서 차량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일단 운전석에 보시면, 운전석 도어는 auto door lock이 되어 있고요. 네, 그리고 오토 미러 다 되어 있으시고, 운전석에는 전동 시트가 지원되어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실내를 한번 좀 보도록 할게요.
네, 일단 실내에 들어왔습니다. 저희가 보시면 기본적으로 스마트 키가 기본적으로 지원되고요.
카드를 넣어주세요.
자, 실내를 보면 일단 정품 내비 들어가 있고 내비게이션, 네, 이렇게 터치하면 내비게이션 이렇게 나오고요. 그리고 보시면 후방 카메라, 네, 후방 카메라, 네, 잘 나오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전체적으로 일단 한번 옵션을 보고자 한다고 하면, 네, 오토 에어컨, 네, 미디어, 네, 다 되어 있으시고요. 이쪽에 보시면, 네, 드라이빙 모드 변환, 그리고 열선 시트, 통풍 시트, 네, 다 되어 있으시고 핸들 열선까지 다 지원되는 모델입니다. 계기판을 한번 보도록 하면 지금 29,552km 주행거리를 달리고 있고요. 핸들 쪽에 보신다고 하시면 지금 크루즈 컨트롤, 네, 크루즈 컨트롤 다 있으시고, 네, 그러시고 핸들 리모컨 다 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위에 보시면, 네, 하이패스 룸미러, 네, ECM 룸미러라 그러죠. 하이패스 룸미러 다 되어 있으시고, 이쪽에 또 보시면 블랙박스가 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일단 시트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시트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차량 지금 실외와 실내를 다 봤습니다. 아, 그러시고 이 차량의 이제 그 또 장점이라고 하면 장점이겠지만 튜닝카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좋아하실 것 같아요. 한번 저희 악셀레터 한번 좀 밟아보도록 할게요. 네, 이분이 일단 차량을 요즘 나오는 2.0 N 모델, 2.0 N 모델을 비슷하게 꾸미고자, 네, 지금 이렇게 배기를, 네, 살짝 손을 좀 대신 것 같아요. 자, 이제 엔진룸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희가 또 엔진룸 클리너도 싹 했기 때문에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조금 전에 뒤에서 이제 그 배기 쪽 이제 튜닝 됐다고 말씀드렸지만 흡기는, 네, 튜닝 안 됐습니다. 네, 소리도 너무 이제 그 시끄럽지 않고요. 그래서 부드럽게 엔진이, 네, 가동이 되고 있고요. 터보 엔진 장착하다 보니까, 네, 그 출력도 굉장히 높은 거, 네, 장점이죠. 네. 네, 일단 이 차량의 실내와 실외, 엔진룸까지 다 봤습니다. 일단 보시면서 계속 말씀드렸다시피 이 차량은 이제 살짝 배기를 튜닝한 튜닝 차량이에요. 다운 스프링도 들어갔고, 네, 무광 래핑도 들어간 차량이고, 이 차량 금액을 먼저 설명을 드렸어야 되는데, 이 차량 금액 같은 경우는 지금 1650만원에 이제 판매가 되고 있고요. 혹여나 이제 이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신 부분 있으시면 언제 연락 주시고요. 제가 봤을 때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이제 튜닝을 살짝 좋아하시는 분, 네, 굉장히 조금 이제 상품성이 있다고 예상하고 있고요. 하지만 이제 튜닝이라는 게 너무 이제 보기 싫게 흡기나 그런 거 튜닝한 거 아니기 때문에 부담 없이 튜닝 좋아하지 않으시는 분들도 한번, 네, 활용해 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제가 또 상단에 대표번호를 저 이제 공지를 해 놓을 테니까 궁금하신 부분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 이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